작년엔 마자가 많았는데 지금 피라미가 많다고?
어? 몰라, 피렘인지 마자인지 멀리서 봐서 안 보이고 잡아봐야겠는지.
응. <laughs> 납자루면 어떡할 거야?
왔어 엄마. 어? 있다니까? 바글바글해 시꺼매.
인사 좀 해봐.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CNPAPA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예, 물고기 떼를 잡으러 왔습니다. 제가 아까 탐사를 해보니까 여기 물고기 많은 데를 찾아냈거든요. 두 군데 정도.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 같이 동네 형하고 고모부님하고 같이 모시고 어, 족대질을 한번 해볼게요. 아, 통도 가져오셨어. <laughs> 예?
어? 내장아 가져왔어.
<laughs>
야, 지난번에 얘네들 있잖아. 새는 거 주는 거 있지.
장어?
야, 시- 치사하다, 치사해, 진짜.
빵꾸가 났나 안 났나?
난 큰 거 줘.
힘드실 텐데. 응?
힘에 부지, 힘에 부지실 것 같은데. 아, 그냥 조그만 걸로 줘. 여기 전문가 가야죠. 이거, 이거.
아이, 전문.
야, 고구마 나를 주는 거 봐.
내 얘는
<laughs> 이거 못 들거든.
들어보니까 벌써 아니야.
내가 걸렀어. 어, 깊, 난간에 깊은 곳에 지금 다 몰려 있어요. 수천 마리가 몰려 있거든요. 한번 가서 잡아볼게요.
한 정도 잡겠다.
저 물고기 움직이는 거야?
아, 근데
나 이쪽으로 가. 내, 내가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올라가야 돼.
야, 이거 이빨 나가면 어떡해.
아, 내가?
그러니까 아니 이제 큰 거 나오 큰 거 나오잖아.
차가 너무 이제 큰 거 나온다. 이제 큰 거 나온다. 뭐라 이제 뭐라. 어, 메기도 있어, 메기도 있어.
나온다 나온다. 메기도 있어요?
저 여기 여기 돌에다가 돌에다가.
어, 뭐야?
와, 많다. 엄청 많아.
엄청 많지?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와, 많다. 엄청 많아.
밀어, 빨리 밀어.
와. <gasps> 대박. 와.
밀어봐, 밀어봐.
근데 작아 나오는 거 아직.
어, 좀 작아 지금은. 이건 다 놔줘야 돼 이거는.
큰 게 나와야 되는데.
어, 나온다. 저 가생이 다, 가생이 다.
오, 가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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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세요. 가생이
저기 옆에 하나 더. 아직 이거 안 나와. 오, 큰 거 있다.
있어?
피라미나 맞아, 맞아. 어.
어, 던져 던져.
돌 던져 계속? 으차. 안 들어가?
이 돌, 고모부 돌을, 돌하고 벽 사이를 막으시고 내가 여기로 한 칸 옮길게요. 이렇게 옮겨야 돼. 가해 쪽으로 나가더라고 애들이. 와, 씨, 엄청 많은데.
한번 뜰게.
한번 떠보세요 한번.
작으면 그냥 바로 놔주고. 작죠?
응.
아, 내가 앞으로.
한번 돌아가. 한, 한쪽 줘. 나랑 공부를 한쪽 줘.
어. 아, 안 돼. <laughs> 안 돼.
어, 그래도 좀 더 가도 돼.
내가 안으로 물에, 물에 들어가 볼게.
어.
야, 큰 거 다 여기 있네.
어.
돌 던져?
와, 모래무지도 있어. 야, 뭐야, 여기 옆구녕으로 나가네, 이거. 에이! 열로 나간다, 열로 나가, 씨. 아니, 아니, 다시 들어가요.
여기 나가니까 들어간 거야.
어. 야, 쓸만한 놈은 안 잡히네. 야, 이렇게 많은데 못 잡는다고?
이건 통발라야 돼, 통발.
통 발라야겠다, 여기. 어우.
그래서 이제 벌 다시 몰아봐.
야, 씨.
멸치야, 멸치.
잠깐만.
대여섯 마리?
너무 작다. 와, 엄청 많은데. 아유.
좀 낫다. 조금 낫다.
몇 마리만 고르게.
만
아.
이건 다 피라미야. 갈견이네. 피라미가 아니고. 피라미하고 갈견이 섞여 있네.
어, 저 들기도 힘들겠다, 저거.
멸치야.
어휴, 진짜 큰 거만 골라, 큰 거만.
와. 큰, 고를 게 없는데요?
아, 있어, 여기 있어.
몇 마리 있지?
여기 있어.
상어 몇 마리 있지?
아유, 씨. 멸치네, 멸치.
저 위로? 어느 쪽으로 가, 길?
야, 여기도 구멍이 있다. 오, 야,
어,
구멍 있지.
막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 여기 저, 저 대구에서 위에서 몰면 되겠다, 이거는.
야, 어디서. 야, 저 위에, 저 위에 많아.
요 아래,
저 바로 위에.
이거 구멍에 있는 거야, 구멍에.
어, 요, 요 돼.
구멍에 대볼게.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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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어, 올라간다. 그럼 위에서, 저, 와, 물고기 저 움직이는 거야, 지금.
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자기 내려가니까. 와, 물 봐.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돼요.
막 움직이는 거야, 물.
잠깐만, 돼요.
잠깐만요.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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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와.
야, 구멍이가 여기 있네.
나온다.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와, 크다.
물어야 돼, 물어야 돼.
뭔가 위로 올라가시면 돼.
됐어. 막 간다, 막 간다.
들어온 게 없는데?
오, 와, 와, 오, 막 나온다.
어.
가련이 어?
막 간다, 막 간다.
들어온 게 없는데?
오, 막, 와, 오, 막 나온다.
가련이 있나봐.
됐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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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 나오잖아, 지금. 아니, 아니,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더, 더 쑤셔야 돼, 더 쑤셔야 돼, 더 쑤셔야 돼.
쑤셔야 돼요.
해야 돼, 옆으로 막 가.
더 쑤셔야 돼, 더 쑤셔야 돼.
어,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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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와, 막 나와, 막 나와.
나온다, 나온다. 더 있다가. 아, 한 번만 더. 아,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봐.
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에이, 들자. 열 마리 잡히겠지.
하나, 둘, 셋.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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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laughs> 많이 잡혔어, 많이 잡혔어.
어. 또 나오잖아. 다시 들어갔던 애들이.
야, 잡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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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털고, 한 번 더.
야, 근데 이 새끼는 있잖아. 뭐라도 다시 걸러온다?
야, 많이 잡혔어.
어. 어.
와, 그래.
<laughs> 어, 빨리 주세요, 빨리, 빨리.
많아.
한 번 더 해야 돼.
어.
야.
아니, 여기서 뭐라도, 뭐라도 들어, 들어가는 건 뭐야?
봤지? 우와, 많아, 많아, 많아. 계속 나와.
근데 지금 여기 알아, 지금도.
우와. 어.
많아요?
응.
그 흙탕물을 막 내보세요. 그러면은 애들이 막 나온다, 막 나온다.
내가 이쪽으로 내려갈까? 어, 내려가네. 막 내려가.
나도 갈게.
여러분! 안 통과해서 나오시면 안 돼요?
어?
안 돼, 그건 안 돼. 어. 막 간다, 막 가. 응.
뭐라 그래?
대박 날 것 같아.
뭐라는 거야?
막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온다, 막 나온다, 막 나온다.
더 세게, 더 세게. <laughs>
야, 이거 들어왔다 다시 나와.
야, 이거 뭐니까 도로 나오네. 어?
어.
들어 일단 너.
뭐니까 도로 나오고,
여기 몇 마리 안 들어와.
이번에 안 들어왔어.
위에서 하니까 도로 들어와, 고기가.
몇 마리 안 들어와, 여기.
어?
몇 마리 안 들어와.
안 들어왔어.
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얘네가 다시 도로 위로 올라가더라고. 내가 여기서 위로 걸어 올라가면 쟤네가 내려오지 않나?
어, 씨발, 이거 된다.
어, 올라가 봐, 자기야.
거의 안 내려와, 지금.
아니, 근데 일로 와봐, 채아빠.
이제 안 나와, 안 나와.
여기가 셋이서 밀고 올라가면 저기가 끝인데요?
벌써, 벌써 땡긴 게 낫지 않을까?
응.
아니, 살살 몰면서 올라가. 몰면서 올라가면 올라가진다고.
내려온다.
딱 오와 열 맞춰가지고 천천히 가요, 천천히.
지금은 잠나사 하지 말고 밀고 올라가, 그냥.
오! 막 들어와, 막 들어와.
아, 많다.
막 들어와, 막 들어와.
얘네가 내려가네.
오! 막 들어와, 막 들어와. 막 들어와, 막 들어와. 오!
음.
어, 돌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돌 들어갔어, 씨.
얼음 밑으로 몰아야 되는데?
얼음 밑에 있어, 지금. 잠깐, 잠깐, 타임, 타임. 돌이 들어가서 움직일 수가 없어. 돌하고 같이 넣어버리기. 개 힘드네. 없지? 얼음 밑에 다 들어가 있을 거야, 아마.
우와! 빨리! 뭐야, 뭐야! 일단 막아야 돼.
빨리! 오와열, 오와열!
일단, 일단 막아야 돼. 어우. 너무 넓은데?
빨리, 고, 빨리 올라서 올라.
오메.
우와! 공업적으로 다 나간다.
나 들어야 돼.
우와! <laughs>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빨리, 얼음, 얼음 위로, 얼음 위로, 얼음 위로. 얼음 위로, 얼음 위로.
얼음 위로?
얼음 위로 던져내.
어, 다 도망간다.
막 나와, 막 나와, 막 나와, 막 나와, 막 나와.
에이씨!
자, 그래, 해봐, 이제.
막 나와, 막 나와.
어. 와.
한 번에 하고 말아야 돼, 이거.
어떻게 쟤 빠져?
자, 다시 해봐, 이제.
얘네 여기 있어.
아, 나 아직 건드려봐.
나 이거 움직여도 돼? 이렇게? 나간다.
어, 어. 오, 옆에 바짝 대야지.
막 나가.
네.
하나, 둘, 셋.
이쪽은 아니야, 이쪽은 아니야.
좀 안 났어? 와!
이쪽은 아니야.
으. 하메. 와, 큰 거 많네. 들어, 들어요. 으쌰. 우와.
안쪽으로 이 밀어.
<laughs> 어, 다 나온다.
뒤에 저기 떨어진다, 밀어야 돼.
어떻게, 어떻게.
야, 얼음 깨고 한번 가자네, 앞으로.
그럴까?
어.
앞으로 갈까요?
가스 말고 얼음 깨고 한번 가자네.
고모부, 밀면서 앞으로. 얼음 밀면서 앞으로.
겁내 많아, 아니, 그게.
이거 어떡하라고 그래.
들어.
막 나가는데 지금 나가는데?
이쪽은 아니야, 이쪽은 아니야.
거기를 그럼 흙탕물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얼음 올라, 올라가고. 뭐야, 얼음 밀지 마.
아, 왜?
우와.
어, 많이 잡았네.
안쪽으로 이 밀어. 저기. 아니, 아무, 아무것도 안 된다.
대놓고.
엉덩이 또 어디 갔어? 하나 또.
거기 놔두고 왔어.
아이고.
하나만 들고. 다 간다. 아, 내가 이쪽으로 가니까 얘네가, 어?
어, 야, 야, 얼음 밀면 안 돼. 얼음 밀면 안 돼.
<laughs>
얼음 물면 안 돼, 얼음.
어떻게 잡으라는 거지?
그만 그만하고. 얼음 위에 올려. 통 위에 올려. 얼음 위에. 얼음 깨고 가면 가만히 잡을 거야.
어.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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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떻게, 어떻게.
야, 이거 다 놓고 이거.
어.
어. 얼음 깨고 밀고 가면 될 거야.
어. 지금 거기서 밀어.
그러면? 그, 고, 어, 고부에 있는 통으로 건져야 되겠는데?
깨, 얼음을 깨?
고기를?
어.
어, 그렇지. 야, 나가서 고기에
이게 푸른 얼음이 아니라서, 어? 작은 얼음이라서, 이거 작은 얼음이라서.
음,
응?
완전
욕한다.
갈까?
아우. 아.
오.
어, 많이 잡히네. 응. 그래, 한 군데 모아놔도 되겠다.
양갱이 또 하나 어딨어?
어, 치워, 치워.
응. 아, 저기에다 모아놔, 자기도.
양갱이 또 하나 어디냐고.
에? 저 아래요.
야, 진짜 힘들다, 너무 힘들어. 하면서.
이거 완전 어판장인데?
땀 나는 거 봐.
응.
뭐야?
한, 항적을.
고기만, 고기는 없어?
다 얼음이었어?
응.
얼음이 많았어, 많긴 해. 이게 큰 얼음이 아니라서 건지기가 더 힘든 거야.
어, 싱싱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싱싱하다, 이거는.
와, 피라미 크다, 이거.
응.
한참 있어도 이건 상하지 않는다.
다음에,
야, 근데 그새 그 하고 들어와서 여기까지 간 거 봐.
얼음 빼면,
여, 열에 아홉은 이게 얼음이야, 이거.
저 밑에 가서 밑에 가면 많을 것 같아.
반도 안 되겠는데, 오늘 빼면?
반, 반이 뭐야?
밑에 엄청나게, 엄청 내려왔을 것 같아.
내가 위, 오히려 위로 보니까 거기서 아래로 내려와.
어, 원래 그래요.
어, 어, 어.
위쪽으로 가면은 안 내려와. 어, 뭐 안 나와요. 없어, 없어.
아예 없어, 아예 없어.
아예 내려갔나 보다.
아예 그냥 올라가서 탁 몰라서 여기저기 짜박고 싶어.
하면
다 훑었지, 뭘.
응.
친구, 누구요?
저기, 쟤는 왜 안 줘?
생원이요?
응.
아, 손질하기 귀찮다고 안 가져간대요.
에이, 쟤, 씨.
아, 근데 오늘 적당히 잡았어. 엄청 많이 잡진 않고.
저게 나쁜 놈이야. 지 손만 딱 보고 가는 거야.
<laughs> 재미만 보고, 이 손질 지옥은 안, 안 하고.
그러니까.
와, 여러분, 하나의 작품 같지 않아요?
도리뱅뱅 하나로 되게 뿌듯해한다.
예. 이게 사이즈가 다 일정하고 비슷하고 해서 모양이 진짜 이쁘게 나왔네. 여기다 꽃 하나 올리고 싶은데? 너가 이거 봐.
오.
이쁘지? 응. 아빠가 맛있게 해줄게.
안 돼.
피, 피라미들 꼬리가 막 서고 있는데 이거. <laughs> 씨, 망했다. 어? 이건 아닌데? <laughs> 야, 씨. 꼬리가 자꾸 서. 애들이 put your hands up 하고 있는데? Put your hands up? 와. 다 됐어.
벌써 다 했어? 지금 벌써 발라?
댕댕 먹으려고? 먹고 싶어요?
지금 먹을 거 아니잖아.
이 새끼들 비린내 보고 비린내 맡고 오는 거 봐.
나 우석, 우석이 있어서.
달달하게?
<laughs> 조금 더 넣자.
왜 우석이 입맛에 맞추는 거야? 내 입맛에 맞춰야지.
자기 입맛에 맞췄는데 조금 더 넣자.
아.
괜찮으려나?
여러분, 오늘은 도리뱅밥을 할 거예요. 도리뱅밥. 가끔 해먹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가스를 설치해주고 리얼 도리뱅밥
됐어. 수저로.
양념. 자, 마요네즈로 약간 어, 고소한 맛도 더해주고, 음, 여기다가 중간에 양념을 한 번 더 발라서 음, 간을 맞춰줄 거예요. 자, 이 위에다가 도리뱅뱅을 그대로 올려줍니다. 슉. 됐어. 이제 파하고 요걸 숨을 살짝 죽여줄 거예요.
파.
응, 통은 반납, 반, 나중에 반납하도록.
오, 이건 뭐야? 이건 파예요, 파.
이게 씨.
오늘 파 많이 썼는데.
준다니까 진짜 가져가니까 씨.
다 먹었어, 우리 파.
짠짜라짠.
<coughs> 오.
오늘 우석이를 위해서 아빠가 기가 막히게 했어.
응?
여기 먹어봐.
우석, 우석이 생일이구나. 다음 달에. <laughs> 다음 달에.
어, 그러게. 아, 먹어 그냥.
아니, 화장실을 갔다 온다는데 뭘 먹으래?
화장실 가지마. 가지마 화장실.
머리는 다 뻗쳐가지고.
아, 내 몸이 뻗쳤어.
나랑 같이 쓰자, 간다.
우석이도 얼른 커서 아빠랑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응. 지금 먹어도 돼.
<laughs>
뭐, 조기, 조기 교감 되지 뭐.
저기 이렇게.
어.
이거 밑에 밥이거든? 밥, 밥 숟갈로 이거하고 밥하고 같이 떠서 딱 먹어봐.
응,
이거 이렇게, 이렇게 떠서 먹어봐.
실수도.
이거 먹어보자. 밥이랑 같이.
봐봐, 이게 맛있을 거야.
밥이랑 같이 푹 떠가지고. 응.
응, 아니, 위에서.
이렇게?
응, 찍어서, 응, 잘라서.
잘라.
아, 아우, 고생했어.
아, 고부 집에 손질하셔?
어.
아, 이, 이제.
어때?
맛있어.
맛있지? 자기도 먹어봐. 밥하고 같이 먹어야 돼.
응.
좀 짜, 짜다. 양념 괜히 넣었나 보다.
그치?
응.
아, 금방이다 진짜.
그니까.
그럼 열여섯?
음.
눈이 며칠 만에 오더니 등에 도깨비불 엄청 묻어진대?
발이 시꺼매지고 걸어 나와서 따라 나 따라오던데.
집으로?
쫄래쫄래 따라와.
음.
차 소리 아니? 나 차 돌려고? 술 먹을 때 돌려고 하니까 쳐다봐. 근데 딱 생긴 게 딱 눈이야, 대가리랑. 그렇게. 야, 다 가서 팔리니까 이거?
옆에서 봐.
다리 앞에서.
응, 나, 나 직원들한테 이거 삼만 원, 오만 원 해도 못 사.
<laughs>
이거?
응.
삼만 원 주고 안 판다 내가. 씨.
그러니까.
내가 먹고 말지.
좀 싸지?
이 정도면 한 오만 원, 육만 원 받아야 돼. 더 받아야 돼. 더 받아야 돼.
그렇게 비싸?
야, 표정,
야, 이게 품이 얼마나 들어가는데.
표정이 몇 마리 안 넣고 알잖아. 만 오천, 이만 원, 삼만 원씩 받는 거.
어.
응, 소리, 소리, 소리.
피라미 한 삼, 피라미 한 삼십 마리 정도 들어가나?
한 마리 안 들어가.
아, 도리뱅뱅 사 먹은 게?
아니, 튀김만, 튀김만 생각해봐.
아, 튀김.
도리뱅 말고.
야, 튀김은 편하지.
접시, 접시 요만한 거에 이십 마리 들어가고 막 이만 원 받고 그러잖아.
그래.
삼만 원 받고.
와.
골동한테 가봐.
그 이거는 한 십만 원 받아야겠다.
가끔 포장해 오면 튀김 모든 맛이 없어, 일단.
아, 근데 이렇게 튀김 자체가 뭐냐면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튀김 있잖아요.
응. 응. 그렇지.
그래 보이진 않았어. 근데 솔직히.
음.
응.
음, 합작 가려면 사람 많아야 돼.
불에서 나올 때.
이렇게 한번 합작하려면 대여섯 명 있어야 돼.
음.
한 번에 한 번 딱 잡고 그냥 요만큼 잡으면 말통에 딱 끝, 끝나고 나게 속편하지.
그래.
근데 고모님 엄청 좋아하시더만.
잡는 걸 좋아하셔서 고모님이.
좋아서.
어.
잡는 거 드시는 거 좀 다 좋아하시더만.
음.
고모, 고모님이 드시는 거는 고모님이 드시고 손질하는 것까지 고모부님이 하시고.
아, 드시는 거 안 좋아해. 고모부는 고기 안 먹어 잘. 생선.
그래?